청소 시작됐고요.
네네.
지금 이렇게 물이 탁하게 나오잖아요.
아, 네.
이게 수도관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음,
평소 쓰실 때는 물이 이제 깨끗해 보여도 그 물이 지나오는 관로 안에 이렇게 녹 같은 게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물이랑 공기랑 흘려 보내가지고 그거를 이제 우리 측정하는 스케일 같듯이 그런 공법으로 이렇게 세척을 해놓는 거예요.
네. 음,
너무 물을 많이 쓰실수록 많이 나오고요.
아, 그래요?
이제 보통 여기 싱크대 쪽하고,
원래 그 기존, 어디?
예, 공용관이요.
네.
공용관은 이제 물탱크 청소할 때 그때 이제 물탱크랑 공용관은 어느 정도 세척이 되는데 이제 문제는 개인관이에요.
음, 음,
개인관은 이제 개인 거기 때문에 관리사무소나 거기서 이제 뭐 신경 안 쓰거든요.
네.
그래서 개인이 세척을 하셔야 돼요.
음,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것도 관로에 이제 붙어 있는 것들을 털어내는 거예요. 여기서 바로 이제 양치하고 각을 하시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간접적으로 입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제 주기적으로
음.